샬롬 바라크. 2022년 12월 11일 예심찾기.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3장 13절 14절 말씀 앞에 섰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동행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저주를 받으심으로 동행을 율법의 저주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성경에도 나무에 달린 사람마다 저주를 받은 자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동행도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에 의지하여 선포합니다. 나 동행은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저주에서 이 동행을 속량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이 동행에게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동행의 것입니다. 동행의 영혼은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동행은 늘 강건합니다. 동행은 복의 근원이며 세계 만민에게 복을 끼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보냈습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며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